조성태 총장은 우리가 육이오의 참변을 잊으면 안 된다고 말했다. 육이오 때 그 어렵던 시절 유엔 국가 중에 미국이 우리나라의 어려움을 깊이 이해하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각종 해충을 방역해주고 방역 때문에 찾아오는 자연의 움직임까지 되살려주려 노력했던 미국의 그 어버이 같은 은혜를 결코 잊지 말자고 다짐케 했다. 하늘이 맺어준 우애라고까지 말했다. 이경자 지회장은 이제 국가유공자연합회 부총재로서 이제 반공방첩 같은 것에도 강의를 마련해야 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되는지 늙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익어가서 숙성되고 성숙되는 거. 성장은 투자. 그러니까 자기한테 투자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명료하게 조금 조금 들을 테니까 그냥 얼른 얼른. 그러니까 결혼은 뭐요? 농업, 나중에는 창업 커지니까.
앞으로의 무궁한 발전을 빈다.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하 이슬같이.